안녕하십니까. 올해 2교구 교구장 김창식 목사입니다. 올 한해 함께 기도로 동행함으로 모두 축복받는 귀한 교구 식구들 가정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번 주 2교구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목민교회 강해는 1월 18일 월요일부터 1월 31일 주일까지 모든 공유예배를 현장 예배 및 실시간 예배로 드리기로 하였습니다. 요한계시록 성경 필사는 31일까지 교회 사무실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1년 상반기 목민장학생을 모집합니다. 대상은 본교회 출석 중인 고등학생, 대학생으로 접수는 2월 14일 주일 오후 2시까지 사무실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온라인 성경 강좌가 3월 6일까지 매주 화, 수, 목, 금, 토 오전 10시에 목민교회 유튜브 채널에 방영됩니다. 또한 교육부서 신앙 프로젝트 구해줘 홈즈가 2월 14일까지 목민교회 유튜브 채널에서 주일 오후 1시에 업로드될 예정입니다. 교육부 성경필사 말씀으로 쓰담쓰담, 하나님이 쓰담쓰담이 있습니다. 오늘부터 28일까지 각 부서별로 신청 후 필사 교재를 수령해 가시길 바랍니다. 2021년 신앙생활 안내로 달력 및 말씀카드를 교회 사무실에서 수령해 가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2021년 설교노트가 출시되었습니다. 권당 1,000원으로 사무실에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나의 예배 출석표와 성경 일기표가 본당 로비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신앙생활에 많은 도움 되시길 바랍니다. 돌아오는 주는 눈비 소식이 없이 화요일 빼곤 따뜻하다고 합니다. 건강관리 잘하시고 속히 예배가 회복되는 그날까지 가정에서 신앙생활 잘 지켜나가는 여러분 되시길 바라며 내일 주일 예배도 함께 참석하셔서 축복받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상 이교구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